두 마리의 거대한 곰이 할머니를 에워싸고 있어 땀을 흘리지 않을 수 없었지만 할머니는 긴장한 기색이 전혀 없었습니다. 산책하던 개가 나뭇가지나 돌멩이 같은 것을 입에 물고 집으로 돌아왔다면 아무도 놀라지 않겠지만 할머니 앞에 있던 애완견은 갓 태어난 새끼 두 마리를 데리고 산책에서 돌아왔습니다. 처음에 할머니는 그들이 길 잃은 개라고 생각했지만 두 새끼 곰이 할머니에게 점점 더 가까이 다가오자 할머니는 그들이 아기 곰 두 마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동시에 할머니는 두 새끼 곰이 어미 곰의 보살핌과 지도 없이는 위험한 큰 숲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두 새끼 곰을 남겨두고 직접 돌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할머니는 마당에 새끼들을 위한 공간을 마련하고 새끼들이 잘 먹을 수 있도록 매일 충분한 먹이와 우유를 준비했습니다. 할머니의 보살핌 아래 새끼 곰들은 몸무게가 이백칠십 킬로그램까지 자랐고 점점 더 강해지고 건강해졌습니다. 할머니는 곰들이 새끼였을 때는 젖병을 먹이고 조금 더 자라서 고기를 먹을 수 있을 때는 고기를 먹였다고 자랑스럽게 말씀하십니다. 할머니는 새끼 곰들을 위해 많은 것을 준비해 주셨는데 새끼 곰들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달콤한 꿀입니다. 인간의 보호 아래 자란 새끼 곰들은 할머니 앞에서 귀여운 강아지처럼 똑바로 서서 손에 든 음식을 먹고 두꺼운 털을 문지르고 몸을 꿈틀거리며 애완견처럼 할머니에게 애교를 부립니다. 야생 동물이지만 이 사랑스러운 새끼 곰은 할머니에게 다가갈 때 두 배로 조심하고 날카로운 발톱으로 할머니를 다치게 하지 않기 위해 가능한 한 발을 할머니에게서 멀리 떨어뜨려요. 할머니는 새끼 곰들과 함께 물놀이를 하고 먹이를 주며 따뜻하고 안전한 보금자리를 만들어주며 새끼 곰들을 잘 돌봐줍니다. 곰들은 할머니의 보살핌 아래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랐고 활기찬 모습으로 사람들의 사랑을 받았으며 새끼들은 사람들의 보살핌에 부드러운 입맞춤으로 화답했습니다. 할머니는 두 마리의 새끼 호랑이 외에도 벵골 백호 한 마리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이 호랑이는 몇 년 전 할머니의 친한 친구가 할머니에게 선물한 것으로 백호는 포로로 잡혀 지내느라 우울하거나 위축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오히려 할머니의 세심한 보살핌 아래 건장한 체격에 눈빛이 반짝이는 호랑이로 변해 사람들이 숲의 왕이라고 생각하게 만들었고 일거수일투족에서 숲의 왕의 위엄을 뿜어냈습니다. 인터뷰 당시 백호는 여섯 살이었고 곰과 분리된 우리에 갇혀 있었습니다. 할머니가 있으면 사나운 호랑이는 새끼 고양이처럼 할머니를 따라다녔고 할머니가 우리를 청소할 때면 백호는 항상 할머니 곁에서 할머니의 관심을 끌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할머니가 마지못해 하던 일을 멈추고 백호를 쓰다듬자 백호는 매우 행복하게 꼬리를 흔들며 긴장을 풀고 어깨를 으쓱하며 귀를 축 늘어뜨립니다. 이웃 주민들도 철제 울타리 너머로 맹수들과 백호와의 교감을 즐깁니다. 세 마리의 짐승은 할머니의 삶에 많은 즐거움을 가져다주며 다른 모든 사람들의 뒤를 바짝 따라다니며 즐겁게 뛰어다니는 것을 좋아합니다. 할머니는 매일 신선하고 풍성한 음식을 준비하고 함께 놀아주며 사랑과 존경심으로 그들을 돌봐줍니다. 세 마리 짐승도 할머니에게 감사하고 의지하며 할머니 곁에서 행복하고 편안한 삶을 살아갑니다.
인간 사회에서든 광활한 자연계에서든 사랑은 종의 경계를 초월하며 모든 생명은 똑같이 소중하고 우리가 존중하고 소중히 여겨야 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 사랑과 따뜻함을 전하고 더 조화롭고 아름다운 세상을 함께 만들어 나가기 위해 다 함께 노력합시다. 함께 해주시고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며 이 여정의 모든 순간이 이해와 공감의 씨앗이 되어 곳곳으로 퍼져나가 우리의 공동 노력으로 세상이 더 따뜻하고 밝은 곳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마음에 드신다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호의적인 리뷰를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